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요. 여러분, 오늘은 입양하세요 농장 중에서 젖소 친구를 네온으로 만들 거예요. 와! 제가 진짜 이거 농장을 나오자마자 진짜 젖소 친구 이거 네온으로 어떻게 생겼지? 하면서 이거 너무 궁금했거든요. 아, 드디어 이제 궁금증이 풀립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로블록스 팔로우 이벤트 참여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것도 잘 알려드릴 거고요. 그럼 일단 로블록스 팔로우 이벤트 참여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여기 지금 로블록스 화면이 있죠? 여기에 지금 검색하는 게 있어요. 요걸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아려랑 빠꾸뽕뽕 제 닉네임을 이렇게 적어주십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플레이어에서 아려랑 빠꾸뽕뽕 검색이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면 뚜루뚜루뚜 하면서 다음 플레이어 검색 결과 <laughs> 하면서 이렇게 짜라란 나오는데요. 여기에 지금 짜잔! 회원님이네요 하고 이렇게 뜨는 거 있죠? 요걸 눌러주시면은 여기에 지금 제가 보여요. 지금 여기 똥똥똥 3개 요거 점점점 보이시죠? 지금 이거는 제 계정이라서 안 보이는데 이걸 아빠 계정으로 시험 보여주시면은 여기에 지금 똥똥똥 3개가 있죠? 여기에서 다시 보시면은 여기에 짜잔! 팔로우가 있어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그냥 바로 팔로우가 되는 겁니다. 막 댓글 보면은 아려랑님 아니 왜 팔로우 안 받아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는데 이거는 그냥 팔로우 이거 버튼 딸칵 하고 누르시기만 하면은 그냥 바로 팔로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친구 추가만 받는 거고요. 이 팔로우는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딸깍하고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아려랑 클럽을 가입하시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지금 아려랑 클럽을 그냥 여기에서 검색하면은 여기에서 그냥 아려랑 치시면은 여기에 지금 그룹에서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그룹에서 이거 눌러주시면 짜잔! 여기 아려랑 클럽 유튜버 아려랑 클럽입니다 하고 요거 클릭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려랑 클럽을 가입하면 좋은 점이 여기에 지금 아빠께서 7시부터 팔로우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참! 비밀코드는 알고 계시죠? 라고 이렇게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시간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좋죠. 그리고 제가 팔로우 이벤트를 하면서 유튜브 댓글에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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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닉네임을 검색하고 하면서 이렇게 한 명씩 한 분 한 분 한 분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팔로우 이벤트를 진행하잖아요. 만약에 지금 이렇게 해서 온라인이신 분들 다 드렸는데 지금 오프라인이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아려랑 클럽으로 가서 이렇게 댓글 이렇게 뚜루뚜루뚜루뚜루 내리다가 이분 좋네 하면은 요분 클릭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팔로우 이벤트 해가지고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려랑 클럽을 가입하시면 정말 정말 좋겠죠.
아려랑.
여러분 지금 이 영상 속에는 비밀 코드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잘 보셔야 해요.
아려랑.
그리고 이거는 많은 분들께서 실수를 하셔가지고 많이 못 받으셨는데요. 이거 꼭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톱니바퀴 보이시죠? 이걸 눌러주시면 여기에 설정이 있어요. 눌러주시면 여기 계정정보 다 필요 없고요. 개인정보로 들어가줘요. 그러면은 여기에 연락처 설정에서 누가 나와 채팅할 수 있나요는 무조건 무조건 모두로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없음으로 해주시면은 채팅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와서 이벤트 당첨되셨어요! 해도 안 보여요. 채팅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뭐야 이거 뭐야 이 사람 뭐지 하고 그냥 나가가지고 선물 못 받고 갈 수 있으니까 이거 꼭 모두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기타 설정 보시면 여기에 누가 나와 합류할 수 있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꼭 친구와 내가 팔로우하는 사용자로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면 여기 그냥 친구로만 해주시면은 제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예 꺼놓으시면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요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하면은 저장을 완료했어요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놓으시고 그냥 홈으로 가가지고 게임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냥 설정에서 이것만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았습니다. 입양하세요에서 간단한 설정 하나 하시면 되는데요. 입양하세요 클릭해가지고 들어가시고 저는 지금 이미 들어간 상태죠. 이거 일단 돈 받아주고 <laughs> 여기에 지금 상점 옷입기 뭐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여기 지금 사람 모양 보이시죠? 이거 바로 옆에 또 톱니바퀴가 있어요. 이거 톱니바퀴 눌러주시면 여기 지금 뭐 배경음악 좋아하는 색 막 이렇게 있는데 나를 가족으로 초대할 수 있는 사용자는 뭐 꺼놓으셔도 되고요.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나와 거래할 수 있는 사용자, 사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친구 아무도 없으면 이렇게 해놓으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무조건 모두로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면 친구로 해놓으면은 제가 친구가 아니니까 선물을 못 드려요. 그런데 여기서 아무도 없음으로 하면은 저도 못 드리죠. <laughs> 친구도 못 드리고 저도 못 드리고 이건 안 되죠. 여기서 모두로 해주셔야지만 저와 거래를 해서 상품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간단하니까 그냥 요것만 하나씩 하나씩 잘 지켜주시면 되고요. 그럼 젖소 네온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laughs> 애들이 너무 아파요. 병원 들렀다 가야겠다. <laughs> 자, 유모차에서는 제가 거래로 받은 게 있죠. 또 진짜 이거 3단 유모차! <laughs> 진짜 이거 네온 만들 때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laughs> 요렇게 고름에서 애들이 아프네. 이거는 <laughs> 여러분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요. 요렇게로 나가지고요. 이게 막 3단 유모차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유모차 하나 상점에서 사셔가지고 뭐 양손에는 2명씩 들을 수 있거든요. 2명 들고 기본으로 나눠주는 게 1탄 <laughs> 그냥 한 명만 태울 수 있는 건데 그렇게 하셔가지고 해도 3명을 태울 수 있으니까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거죠. 그냥 유모차 2개 두 단 이렇게 있는 거 사셔가지고 그냥 해도 되고요. 그렇게 하면 진짜 네온 만들기 너무 좋은데 애들이 병이 다 나왔네? <laughs> 그러면은 바로 네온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 나 이거 받았는데 이거 어떻게 네온 만들지? 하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제가 또 이렇게 또 알려드립니다. 여기 다리에 여기 가운데 부분 있죠? 요 가운데 부분으로 가주시면 얘들아 미안해. <laughs> 자, 여기에 비밀의 문이 있어요. 이 비밀의 문으로 가주시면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를 들어가면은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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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요렇게로 멋진 곳이 나옵니다. 여기 막 그냥 궁금해서 막 이렇게 대화 거는 분들 계시는데 필요 없어요. <laughs> 그냥 여기에서 들어오셔가지고 네온 만들 거 네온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서 막 10대 친구들은 안 놔지고 무조건 같은 걸로 해서 만렙으로만 됩니다. 여기 요정한테 말 걸면은 자세히 할 수 있는데 그냥 이것만 설명 들으시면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은 똑똑하시니까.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요렇게 해서 <laughs> 자, 요렇게 해가지고 얘네들 2단으로 <laughs> 바꿔줄 생각은 없다. <laughs> 자, 여기에서 일단 핑크색 부분부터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냥 요거 펫 배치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로 해주시면은 이렇게 뾰로로롱 하면서 요렇게로 할 수 있고요. 나 이거 빼고 싶은데 하시면은 그냥 이거 펫 제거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또 계속 계속 해봅시다. 자, 어디 보자. 어디 있니? 여기 있다. 몰왕! <laughs> 몰왕인데요. 얘는 자, 제가 몰랑이라는 친구라 해야 하나? <laughs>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귀여워가지고. <laughs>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거를 이렇게 몰왕으로 바꾼 거예요. 이따가 보시면은 또 다른 애가 있는데 <laughs> 이름 굉장히 <laughs> 비슷합니다. 자, 또 놔주시면은 뾰롱 요렇게 되고요. 여기서는 막 모션 같은 건 안 돼요. 나는 친구들은 뭐 이렇게 날개가 휘날리는 건 되겠지만 뭐 이런 <laughs> 보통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고요. 그러면은 어디니? 여기 있다. 마이크. 얘는 <laughs> 네, 마이크라는 친구입니다. 마이크라는 친구는 네, 젖소가 뭘 먹고 자라지? <laughs> 뭐 보통 풀이겠죠? 네, 풀이니까 여기로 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이크. 그 다음에 마지막 친구가 남았죠? 마지막 친구는 네, 야, 아주 그냥 카피한 것 같은데. <laughs> 네, 몰랑입니다. 네, 몰랑 귀엽죠? <laughs> 자, 요렇게로 놔주시면은 이게 젖소가 이거 돼지는 요렇게 요렇게 하는데 <laughs> 젖소는 이렇게 해서 굉장히 귀여워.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또 놔주시면 바라바라바라바라 따라 몰왕. <laughs> 네, 이름이 발음하기 어려운데 몰왕으로 될 거야. 이름은 맨날 랜덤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진짜 너무 이쁘다. <laughs> 한번 이거 돼지 친구들아, 이거 내리면은 애들이 절 따라와요. <laughs> 자, 요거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요렇게로 되는데, 저는 또 막 이런 거 말고 그냥 여기 흰색 부분에 쭈라라라라라 해서 흰색으로 빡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laughs> 그게 아니고 요렇게 핑크색 부분, 뭐라 해야 하니, 요런 배 부분이랑 이런 다리랑 꼬리 부분 요렇게로 됐습니다. 귀엽네요, 여러분. 제가 또 네, 핑크색을 좋아해가지고 이런 친구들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렇게 핑크색으로 뾰로롱 됐네요. 나는 또 막 검정색이나 여기 살짝 몸 부분 막 이렇게 흰색이랑 검정색, 나 젖소 같네. <laughs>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흰색이랑 검정색 되어 있는 이런 부분이 뚝뚝 해가지고 시선 강탈 <laughs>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귀염귀염하게 됐네요. 역시 너무 귀여워. <laughs> 한번 이거 날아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그런데 돼지 친구들 날면 이거 막 텔레포트 돼가지고. <laughs> 자, 요렇게로. 아니요. <laughs> 자, 이렇게로 또 이거 <laughs> 뭐였니? 젖소 버그가 있었잖아요. 젖소 버그 여기. 이거 아직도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laughs> 안녕하세요. 젖소야. <laughs> 젖소 코예요. <laughs> 진짜 이거 좀 바꿔달라고요. 네, 이거 젖소 코가 <laughs> 막 이거 제가 알려드리고 나고 막 이렇게 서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날고 다니는데 친구들이 젖소야 너 코 어떻게 됐니? <laughs> 해가지고 진짜 얘들아, 여기 입양하세요 제작진이 이거 젖소 이거 코 좀 고쳐주세요. <laughs> 이거 너무 이거 생각 안 하신 거 아닙니까? 네, 어쨌든 귀엽군. <laughs> 그럼 모션 확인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오! 오, 마, 점프 점프! 귀엽구만. 이거 다리가 나보다 유연한 것 같은데? <laughs> 오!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댄스 one! <laughs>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빰빰빠밤빰. 댄스 2! 뒷발차기. 이거는 댄스라고 할 수 있나? <laughs> 그냥 이거 막 그냥 딱발 댄스는 <laughs> 그런 것 같은데. 펫스텝하고 새로운 트릭을 시도해보세요. 그런데 이거 요즘 막 새로 나온 펫들은 다 이렇게 댄스가 있네요, 여러분.
<laughs> 일단 얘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일단 피그들은 여기다가 잠시 재워놓고, 어쩐지 피그들이 많이 졸리더라. <laughs> 여기서 자네. <laughs> 여기 우리 몰랑이 들고 한번 모션 다시 확인해 봅시다. 자, 여기에서 내가서 보면은, 자, 여기 트릭 보면은, 자, 첫 번째가 앉기. 앉기 너무 <laughs> 귀엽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트릭 요거예요. 이거는 요렇게롬, 이거는 그냥 안고 있는 그 모습이고요. 너무 귀엽다. <laughs> 그리고 또 이거 보시면은 이거는 마우스. <laughs> 빰빰빰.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요. 뭔가 몸은 대빵한데 이거 다리가 조그매. <laughs> 너무 귀엽다. 자, 그리고 또 보면은 여기에 요거 있죠? <laughs> Roll over. <laughs> 자, 요거 해주시면은, 아! 아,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아! <laughs> 진짜 그런데 실제로 젖소가 야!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팍 하면은 뭔가 굉장히 어지러울 것 같아요. 뭔가 나를 이렇게 뒤집으면은 뭔가 뭐라 해야 하니? <laughs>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런 느낌. 그리고 이거 트릭 걸 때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자, 여기 이번엔 댄스 1! <laughs> 뭐지? 아! 잠시만, 이렇게 보니까 너무 귀여워. <laughs> 뭐야 이거. 그냥 안 나오고 볼 때도 귀여웠는데 이렇게 보니까 더 귀여운데 여러분. 다리 꿈틀꿈틀. 왠지 이거 막 수영장 있는 곳에서 하면은 뭔가 얘가 그냥 뛰어다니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댄스 2입니다. 댄스 2는 뒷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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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발차기. <laughs> 이거 왠지 입양하세요. 눈이 막 이렇게 쌓이고 크리스마스 막 그런 업데이트 됐을 때 막 눈 파는 기능이 생기면은 거기서 얘가 이렇게 파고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아, 여러분, 제가 그리고, 제가 전설 빼고 모든 애들, 농장 애들 친구들을 다 뽑았는데, 네, 전설 친구들을 뽑기 위해서 농장알 5개만 구매해가지고 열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지? 뭔가 막 그렇게 그냥 한 번에 빡 하면은 정성이 안 느껴져서 그런 것만 나오는 건가? 몰랑아, 너는 여기에서 새로운 친구들이 나오는 거를 구경할 수가 없구나. <laughs> 그냥 여기서 물 마시고 있으렴. 뭐야, 목말랐구나. <laughs> 자, 그러면은 구매해가지고 열어보도록 할게요. 몰랑아, 어차피 이거 나오면은 너는 들어가야 한단다. 하나, 둘, 셋. 몰랑이 없어져라! 없어졌다. <laughs> 자, 요렇게. <laughs> 예. 진짜 이번에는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자, 지금 부하열을 해서 하나, 둘, 셋, 뿅! 뾰롱!
이런 바보오리? 진짜. <laughs> 얘 몇 마리야 도대체? 얘가 등급 몇이죠, 여러분? 일단 고급인데 하나, 둘, 일단 두 마리. <laughs> 일단 두 마리 있고요. 두 마리. <laughs> 자, 일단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11마리, 12마리! 12마리의 바보오리. 자, 여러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laughs> 이번에는 다 오겠죠, 여러분? 그래요. 오늘 네온 만들고 좋았으니까. <laughs> 네온 만들고 좋았으니까, 네, 나올 거예요. 지금 부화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먹이고 하자. 레모네이드 마시렴. <laughs> 레모네이드 마시가 이번에는 정성을 들여서 주는 거야. 이렇게 레모네이도? 부화요를 해주면 부화해! 부화해 해주면 오! 칠면조 나왔어요. 칠면조는 초익인데 이렇게 조금 아껴줘야 하는구나. 자, 또 이제 두 마리를 뽑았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너는 이번엔 새로운 걸 해줄게. 내가 유모차를 다른 걸 씌워줄 건데 너는 무슨 유모차를 해줄 거냐면 짜잔! <laughs> 뭔가 농장에 어울리는 손수레. 이거는 캠핑장에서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그런 겁니다. 네, 유모차예요. 네, 멋있는 친구가 지금 부활을 하였습니다. 네, 그냥 오리네요. 뾰랑! 진짜, 진짜 좋은 거 나오면 내가 진짜로 아껴줄게. 뭘로 놀아줘야 할까? 유니콘 인형으로 놀아줄까? 이렇게? 학교에 갈 시간이야. 그래, 너는 마지막이니까 내가 좀 소중하게. <laughs> 자, 너는 유니콘 목줄을 하고 가는 거야. 이만큼이나 아껴줬어요, 여러분. <laughs> 이만큼이나 아껴줬으니까 네, 좋은 거 뜨겠죠? 자, 이쪽으로 가서 헛들 헛들. 마지막으로 내가 너 어디가? 따라단 딴딴딴딴 따란 빰! 이런 된장간장 고추장 사탕. <laughs> 치킨 떴어! 내가 얼마나 아껴줬는데 너가 이렇게 복수할 수 있어? <laughs> 너는 복수의 닭인 내가 너는 복닭이다.
여러분, 오늘은 로블록스 팔로우 이벤트 참여 방법도 알려드리고, 아 진짜 제가 나오자마자 너무너무 궁금해했었던 농장 아래에 있는 내 젖소 친구를 네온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거 진짜 이거 젖소팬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우니까 이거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거 빨리 네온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데리고 다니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내일 팔로우 이벤트 비밀 코드는 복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꼭 잘 기억하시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마시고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